병 주고 약 준다. 보기 좋은 떡이 먹기도 좋다. 봄비에 얼음 녹듯 한다. 부처님의 손바닥 아니다. 불난데 부채질한다. 불에 놀란 놈은 부지깽이만 보아도 놀란다. 비둘기는 콩밭에만 마음이 있다. 비온 뒤에 땅이 굳어진다. 빈수레가 더 요란하다. 빛 좋은 개살구다. 사돈집과 뒷가는 멀수록 좋다. 사돈집 잔치에 감 놓아라 배 놓아라 한다. 산에 가야 범을 잡지. 사공이 많으면 배가 산으로 올라간다. 고래 싸움에 새우등 터진다. 서울 가서 김서방 찾기. 3살 버릇 80까지 간다. 소문난 잔치에 먹을 것 없다. 소 잃고 외양간 고친다.